오세요.
여기가, 여기가, 여기가 뭐야, 이게?
특수교사라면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될 아이템 원. 어, 이거는 교구함인데요. 어, 단순히 국어 수학뿐만 아니라 특수교사는 교구 교과로서 다양한 미술이나 음악 관련된 자료를 활용해서 아이들한테 수업하는 게 훨씬 더 재밌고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.
와.
그래서 어, 이거 정리함이라고 사면 안 되고 뭐 국어, 뭐 자음, 자음 분류함 아니면 음표 정리함 이런 식으로 아이들하고 교육 활동을 하는 초등학교 교과서에 과학 시간에 풍선을 활용해서 공기 자체에 대해서 지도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풍선도 꼭 우리 미리 구비를 해놓으시면 아이들이 어떤 교과에 필요할 때 즉시 어, 교재 교구실에 찾아가지 않고 교재 교구실에 자료가 떨어지더라도 항상 구비를 해놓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이 정도의 아이템을 가지고 있으면 개인적으로는 생막대 가지고도 색깔 구분을 할 수 있고 종이보드에 연관해서 어, 그리고 이거를 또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만들면 뭐 버스, 택시 뭐 이런 것들도 만들 수 있고 액자도 만들 수 있고 하나의 재료를 가지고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어요.
어, 어떻게 해야 돼? 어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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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어, 진짜? 어, 음. 진짜 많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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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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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이 나무 뭐 집게 같은 경우도 단순히 어, 단순히 환경 정리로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는 어, 여기에 같은 뭐 색깔을 붙여서 같은 색깔끼리 뭐 짝지을 수도 있고 아니면 같은 뭐 숫자를 써서 같은 숫자끼리 짝지을 수도 있고 어, 이 스틱 이런 집게 하나로도 꼭 집게로 사용되는 게 아니라 다양한 효과로 활용해서 쓸 수 있는 기본적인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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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